CAD 프레젠테이션을 해서 화면으로 좀 보기 좋게 그런 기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진원도가 좀 없어서 평면도를 한번 찍어 볼까요? 평면도를 측정 방법을 이렇게 모서리 다 지우고, 요게 좋으려나? 요거 한 3mm 정도 해서 요것도 지우고, 요게 낫네. 예. 요거를 500포인트 정도로 해서 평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평면도를 기하공차 평면도 면 실행을 오케이, 실행. 공차 3. 엄청 안 좋은 평면도. CAD 평가의 특성을 보는 거니까 특성을 체크를 하면은 특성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얘도 나타나고, Shift 누르면 얘도 나타나고, 얘도 나타나고, 얘도 나타나고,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게 기본이고요. 요소를 체크를 하면은 요소를 선택하면 요소에 대한 게 나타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CAD 프레젠테이션 요걸 눌러주면은 view 저장과 양식 저장이 한 번에 됩니다. 그래서 얘가 plot 화면 캡처가 그대로 되는 기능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뭐 보내면 되고, PiWeb에서도 여기 가능합니다. PiWeb에서 보려면은 다중인쇄 출력에 PiWeb reporting에서 plot protocol 요거 누르면 되고요. 요거는 그래서 디테일 요것도 나오고, 요건 standard protocol, 요건 plot protocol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래서 지금 얘는 standard가 나온 거라 나오고 얘는 plot protocol이다. 그러면은 다시 CAD 평가 가가지고 결과를 표시를 하면은, 결과 표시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실제 측정 값에 대한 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요거는 우선은 요소를 빼야겠네요. 그래서 좀 보기 좋게 지금은 결과가 배율이 1이고 점이라서 그런데 원통이라든지 직선, 원통 얘가 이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되고, 요건 이제 해보시면 됩니다. 그죠? 요렇게 해도 최고점, 최저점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배는 표시해야지. 이런 식으로 해서 얇게 해도 이쁘고, 얇게 해도 이뻐요. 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도 view 저장만 하면 요 view만 저장돼서 나중에 view 불러오면 되고, 요거를 하면 이제 view 저장과 요거 화면 캡처가 한 방에 되죠. 예전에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 예전에는 예전 버전, 옛날 버전 쓰시는 분들은 보기 해가지고 여기서 view 저장을 한 다음에 view 저장을 아까 만들어 놓은 거 view 저장을 하고 요 상태에서 자원 가가지고 보기였나? 여기에서 CAD 보기 가로 출력. 이게 옛날 방식입니다. PiWeb 없었을 때 한 5.4대 뭐 요때 버전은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지금은 요게 있어서 요거를 여기 디스플레이 프린터로 보내는 거, 그래서 여기서 디스플레이 프린터로 보내는 거에 다 적용이 되도록 돼 있죠. 예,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 얘기입니다. 예, PiWeb이 맞아요. 예. 요거는 요거는 plot protocol에 이렇게 적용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